할렐루야. 8월 1일 저녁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새번역 사도신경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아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라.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음 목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하여 조춘희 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아멘. 주님, 우리를 동역자로 세우시고 7월, 8월을 선교적 사명으로 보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세의 기도손을 붙들어 올린 아론과 훌처럼 아버지, 저희들 파라과이를 향한 기도의 자리로 나와왔습니다.
이 시간 선교팀의 양팔을 붙드는 간절한 기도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귀하고 복된 소식을 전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과비라민드 원주민들이 살아갈 집들과 교회를 지으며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건물을 짓고 있지만 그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지어짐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수고한 목사님과 하율 학생과 선교팀에게 평안한 쉼을 허락하시고 내일 허락하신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날씨와 여건을 허락하시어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이 전해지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하고 복된 선교 사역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기도회를 인도하시고 말씀 전하시는 가정현 목사님, 성령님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고 영육간 강건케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정한나 집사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에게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한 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8월 첫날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7월과 8월은 선교의 달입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은 파라과이 선교 주간으로 지키면서 아침과 저녁으로 요한계시록 말씀을 듣고 열방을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8월 첫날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제목, 새 창조와 새 예루살렘입니다. 처음은 새롭게 창조되어지는 새로운 창조와 예루살렘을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오늘 이 시간 듣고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요한이 바라본 세 가지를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1절과 2절 말씀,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1절과 2절 보면 요한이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이전의 하늘, 이전의 땅과 다른, 이전의 바다와 다른, 전혀 다른 날입니다. 그리고 2절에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도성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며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다라고 묘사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될 영광스러운 도성의 모습. 새 예루살렘은 단지 하늘 위의 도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을 받은 공동체가 영원히 거할 처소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이루는 사랑의 장소입니다. 오늘 이 시간 세상에서 말하는 도성, 도시와 문명을 먼저 바라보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땅의 도시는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세운 제도와 문명은 분명 반드시 한계가 있습니다. 영원하지 않고 유한합니다. 세상의 부동산, 권력, 성공은 잠시 우리에게 안락함을 줄런지 모르지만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신 도성, 새 예루살렘을 우리가 이 시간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성으로 달려나아가는 천국 시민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2절 말씀, 큰 음성이 난 곳으로 듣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3절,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 들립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이 말씀은 출애굽기의 성막을 떠올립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그 장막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의 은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에덴 동산에서 끊어졌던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친밀한 교제가 장막을 통해서 완전히 회복되어집니다. 더욱 감동적인 말씀 4절에 나와 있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요한이 바라보는 하나님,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눈물을 병에 담아 기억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누리시고 나아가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보좌에 앉으신 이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5절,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보좌에 앉으신 이가 친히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나님의 선언이십니다. 동시에 구속의 완성자로서 예수님의 음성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도 있고 때로는 새로운 창조를 통하여서 무질서한 세상을 질서 있게 아름답게 바로 잡으십니다. 이 일을 행하시는 분, 6절 말씀, 또 내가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분, 처음과 나중 되시는 분, 처음과 마지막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명수를 허락하십니다.
또한 7절에서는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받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이긴다. 이것은 세상의 유혹과 고난 속에서 믿음을 지킨 자들이 받는 승리를 의미합니다. 고난 속에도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는 자, 순결함을 지키는 자, 주의 나라를 소망하는 자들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새로운 창조 속에서 그 기업을, 그 유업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 현실, 땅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두려움에 빠져서 좌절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새 창조와 새 예루살렘을 오늘 이 시간 눈으로 바라보고 믿고 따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선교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이유, 바로 우리의 이웃들과 피조물된 주님의 피조물된 지체들과 새 예루살렘을 함께 바라보며 걷기 위함입니다. 이곳 몬트리올에서부터 시작해서 저곳 파라과이에까지 동일한 한 성령의 한 은혜가 새로운 창조를 경험하고 새로운 도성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향해 힘차게 달려나아가는 8월 한 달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지나가는 세상들만 바라보는 것이 아닌, 땅에 매여 사는 것이 아닌 주님께서 준비하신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8월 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 주님의 놀라운 임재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8월 한 달 예배를 통하여서 회복을 경험하고 또 회복을 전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동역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는 8월 선교의 달, 선교의 사역이 새 예루살렘을 소망케 하게 하며 예루살렘에서 만나볼 많은 이들과 함께 할렐루야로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선교지 소식을 대신 전해드립니다. 오늘 8월 1일 선교사역 먼저 과비라민드 원주민들에게 급식 사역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한 아이들 학교에서 농사 수업을 진행하는 모습의 사진입니다. 하유리가 무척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사탕을 든 하유리를 향해서 다가와서 먹고 즐거워하는 모습이고, 아이들보다 하유리의 기쁜 미소가 더 크게 보여집니다. 과비라민드 원주민 마을에 농구 골대가 생겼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직접 만드신 농구 골대를 통해서 아이들이 농구를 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오늘은 원주민 마을 집을 10채 짓고 있는 중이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에 걸쳐서 총 10개의 원주민 집을 짓고 있는데요. 차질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새벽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과 같이 자재 공급에 좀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여건과 상황 주님께서 주관하셔서 계획한 대로 원주민 주택이 잘 지어질 수 있도록 많은 중보 부탁드립니다. 주기도문 하신 후에 파라과이 선교를 위한 중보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주님, 과비라민드 원주민 사역 8월 첫날에도 동일하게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붙들고 계획 중인 10개의 원주민 주택 건축이 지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름답게 지어져 가게 하시고 계획한 대로 성도들의 헌신과 헌금으로 모여진 이 연보를 통해서, 헌금을 통해서 계획 중인 10개의 원주민 주택이 차질 없이 잘 지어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사역을 감당할 일꾼들과 물질, 자재, 날씨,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 속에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사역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기쁨과 감사로 사역을 감당할 때 지치지 않게 하시고 새 힘을 허락하시고 그 은혜 속에서 많은 열매를 바라보며 선교를 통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닮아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힘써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파라과이 선교지에 부어주신 성령의 역사와 은혜와 기적이 이곳 몬트리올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8월 첫날 저녁 파라과이 원주민들을 위해 성도들이 나와 기도합니다. 주님, 열방을 향한 주님의 마음, 그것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한 성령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을 하나 되게 하시고 동일한 마음으로 선교지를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일 토요일 그리고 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도회와 주일 준비하는 사역과 복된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시간들 거룩하게 분별하여 주시고 그 아름다운 시간을 통하여서 주일날 파라과이를 향한 마음이 더욱더, 파라과이를 향한 기도의 마음이 더욱더 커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을 통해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따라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파라과이 원주민 선교 이제 절반을 넘어 또한 새날을 바라봅니다. 새 땅을 바라봅니다. 새 예루살렘을 바라봅니다. 성령이 앞서가여 주시고 우리가 뒤따라가면서 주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는 하루 되게 하소서. 한 주 되게 하소서. 파라과이 선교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